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편관격에 대해 설명드리죠. 전 시간에 이어 오늘 또 편관격, 이번 시간에도 편관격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자, 시작하죠. 계일간이 계일간이 축월에 생해서, 계일간이 축월에 생하여 월간 기토가 투간하고 식신이 유하니 편관격이다. 편관격의 조건을 충분히 갖췄다. 자, 월령 편관격이다. 월령 편관격. 전 시간에도 말하다시피 편관이 있고 식신이 있고 인성이 있죠. 인성. 그래서 관인상생된다. 관인상생격이란 말 들어봤죠? 관인상생격이란 말도 이 편관격에도 적용이 되고 정관격에도 적용이 되고 또 기타 여러에서 쓰임새가 있는데, 특히 이제 편관격이나 정관격에 관인상생격이라는 말을 쓰는데 편관격을 설명하기 위한 용어일 뿐이다. 그래서 관인상생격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 게 아니고, 갖추어져 있는 게 아니고 편관격 또는 정관격을 설명하기 위한 하나의 용어일 뿐이다. 그래서 관인상생이란 말은 이렇게 쓰는데 거기다가 이제 격을 붙여놓으면은 그 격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관인상생이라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데, 또 어떤 책자들을 보면 관인상생격 해가지고 명제에다가 붙여놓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럼 그것은 이제 별도의 관인상생격이 아니고 여기 편관격 또는 정관격 이런 것에 응용된 설명 용어일 뿐이다. 그래서 관인상생격은 이렇게 하나의 개체로서, 격의 개체로서 주어져 있는 것이 아니다. 전 시간에 설명하다시피 여러 용어 중에 하나일 뿐이다. 그래서 식신이 있고 관인상생돼서 길격을 띄었다. 편관격의 조건을 갖추었다. 원령 편관격이다. 그래서 길명이 되었다. 길명이 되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사주 이제 구조를 쭉 살펴보면은 계수일주와 계수일간이 신약하냐 신약하냐 이렇게 보면은 비견이 주어져 있고 시지에 해가 있죠. 해가 있으면서 경금이 위에 경금이 인성이 와 있는데 뿌리가 충분히 있죠. 축월에 축월이니까 뿌리가 인성도 뿌리가 있다. 그래서 인성이 주어져 있다. 관인상생 인성이 주어져 있다. 그래서 신앙하다. 또 월령도 북방 수왕절이죠. 북방 수왕절의 추월이지만은 그래서 신앙하다. 신앙하고 이 해묘 목국 해가지고 식신이죠. 식신. 식신이 제재를 하고 있죠. 제재를 하고 있는데 천간 기토는 제재가 안 되더라도 지지에 있는 축토 기토는 제재를 하고 있다. 식신이 관을 제하고 있다. 편관은 무조건 제재해 줌으로써 길을 띈다, 길격을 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편관격에 식신을 보았기 때문에 편관을 제재하니까 길격을 띄웠다. 관인상생에서 길조를 더욱 띄웠다. 여기에 이제 화인 재성이, 재성이 없죠. 재성이 이렇게 있으면은 재관인이 상생돼서 더 길명이 됐을 텐데 재성이 이제 없다. 재성이 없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일단 제재를 당한 상태고 재성의 뿌리가 없기 때문에 관 자체는 약하다.
관은 약하다. 그래서 이 사주 자체에서는 이제 길격을 띄웠으니까 사주 자체는 이제 사주 원명은 권위가 있는 사주다. 권위가 있는 사주인데 이 권위를 살리는 재성이 없기 때문에 이 초년의 식상운이죠. 식상운. 이 식상운 때에는 권위가 땅에 떨어지는 격이다. 네, 권위가 땅에 떨어지는 운이다. 그러면 어째서 그러느냐? 자, 식신의 제재를 당하고 있죠. 식신의 권위, 즉 편관, 즉 관은 월령 관인이 있기 때문에 월령 관은 나의 권위인데, 나의 권위인데 이 만약에 운이 초년부터 좋았다면은 이 권위로 해서 권위에서 권력까지 주어지죠. 이제 운이 좋았다면 권력까지 주어지는데 이 권력을 쥐려면은 좀 여기에서는 이제 관이 약한 운이고 나는 왕하고 식신이 있어서 제재를 심하게 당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권위를 살려면 이것이 도와주는 재성운이나 이게 관왕운이어야 나의 권위에서 권력까지 잡을 수 있는데, 이제 거머쥘 수 있는데 그렇지 못했다. 이 식상운 때 그러면 식상의 세력이 있겠죠. 식상의 세력. 식상의 세력은 무엇이냐? 나의 권위를 방해하는 것이죠. 식상의 세력들. 그러면 나의 권위를 땅에 떨어뜨리는 운이다 해서 권위를 땅에 떨어진다. 그러면 나 자신을, 이 명을 가진 사람을 인격까지도 공격하는, 그러니까 인격까지도 공격하고 나의 권위도 땅에 떨어지는 운이기 때문에 나의 권위도 실추되고 권력은 도저히 가질 수 없는 단계고, 이게 목숨까지 위태로운 상황이죠.
목숨과 위태로운 상황이니까 그랬을 때에 이 계수일간을 가진 명조는 어찌해야 되느냐. 위태로운 상황이죠. 그러면 이 권위가 있는, 나 자신은 권위가 있는 것인데 이 권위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권위는 가문의 권위이냐, 내가 이룬 권위냐, 내가 이룬 권위냐, 가문의 권위냐. 그러면 이 초년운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이룬 권위는 아니겠죠. 그래서 가문의 권위다. 내가 가진 권위는 가문의 권위이다. 여기 보면은 관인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만 봐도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가진 권위, 가문에 의해서 내가 가진 권위마저 목숨까지 괴로운 지경에 이르는 권위가 실추되고 인격마저 짓밟는 이런 운이었다. 그래서 식상을 가진 세력은 누구들이냐? 이 식상을 가진 세력들은 정치적 반대 세력이었죠. 반대. 정치적 반대 세력. 그러면 내가 이 명을 가진 사람이 어떤 권력을 쥐게 되거나 또는 권력에 주어져 있다면, 실질적 권력이 주어져 있다면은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인격까지 또는 이렇게 실추되게 권위가 땅에 떨어지게 이 사람들이 괴롭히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이 현재 가문의 권위는 살아있어도 이렇게 누구 어떤 가문이다 라면 무사람들이 다 아는 가문, 이게 크게 잘 돼 있는 가문, 이러한 가문의 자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이 세력들이 이 권위, 이 가문의 권위, 이 가문이 권력을 쥐게 되면 이 세력들은 불리해진다. 불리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이 사람을 괴롭히고 인격까지 이렇게 모욕하는 이런 것이 벌어진다. 그러면 이 세력들이 사주 내에서 이 세력들을 제재하는 운인데 다행히 그래도 이후에 경신이 인성이 이제 위에 투관돼 있죠. 그래서 목숨은 목숨 위태로운 지경까지 이르는데 목숨은 이제 구할 수 있었다. 이 인성이 위에 계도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갑인 을묘 이렇게 돼 있었다면 아마 목숨이 붙어있지 못했겠죠. 예, 이래서 이것이 천만다행으로 목숨은 구제할 수 있었다. 그래서 이 세력들에 의한 위험은 이 계두된 천간이 목숨은 살려줬다. 그렇지만 권위나 인격은 실추되어 있다. 그렇지만 이것을 인내해야 되니까 끊임없는 인내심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비견과 겁재가 있으니까 비견, 뚝심과 넣어두어 보자 하는 이제 복수심 같은 일종의 그러한, 그러면서 이제 요령, 이렇게 요령을 이제 피울 수 있는 기질이 있죠. 기질이 있고, 여기는 이제 뚝심, 인내심. 여기 또 인성이 주어져 있으니까, 인성이 나를 생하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인내심의, 끝없는 인내심이 필요하죠. 그래서 인내심을 충분히 가질 수 있었다. 그러니까 참고 견딜 수 있었다. 그 참고 견디는 것에도 요령을 피울 수 있었다. 예, 요령을 피울 수 있었다. 그러면서 이게 이제 이 관들은, 편관들은 또 이제 굉장히 복수심이 강하죠. 나중에 두고 보자. 이런 그런 의욕적. 비견과 요령과 나중에 두고 보자는 그런 의욕적 복수심, 이런 것들이 결합해서 인내심을 발휘할 수 있었다. 그래서 재성을 올 때에, 재성은 이제 오게 되죠. 재성. 이 식상운이 가고 재성운이 오게 되는데, 재성운은 이 식상 기운을 뺏어가는 운이죠. 뺏어가는 운일 때 이렇게 직접적인 극해를 못하니까 이제 이 권위가 살아나게 되죠. 그러면서 이 재성은 이제 생하게 되니까, 관을 생하게 되니까 재성은 내가 다루는 오행의 이제 재성이죠. 재성. 이제 재성이 되니까, 내가 다루는 재성이 되니까, 이 기운들이, 이 세력들이, 재성의 세력들이, 재성의 세력들이 나의 권위를 도와주게 된다. 내가 권위를 가질 수 있게, 권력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는 운이다. 그래서 재성의 세력들이 나의 권위를 살려서 이제 권력을 갖게 되죠. 이제 권력을 갖게 되죠. 자, 권위가 살아나니까 권력을 갖게 된다. 권력을 갖게 돼서 <clears throat> 내가 실질적 집권자는 아니어도, 실질적 집권자는 아니어도, 이게 명칭적 실권자는 아니어도, 예, 이제 섭정하는 게, 섭정하는 실권자. 섭정하는 실권자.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는 실권자가 됐다. 이게 명칭상 실권자는 아니어도, 집권자는 아니어도 실질적, 이렇게 섭정을 하게 되는 사람, 이게 실질적 집권자가 이제 권력자가 됐다. 이 운 때. 그래서 실질적 권력자가 돼서 나라를 다스리는, 이게 섭정을 하게 됐다. 예, 이런 사주 구조를 가진 명조다. 그래서 편관격에 충분히 식신이 있어 제재하고 인성이 있어 관상생되고 본신이 왕하고, 이게 이제 편관 자체는 약세를 띄어서 관은 약해 띄어서 관이 왕하는 운에 실질적 집권자가 됐다. 이게 명칭상 집권자, 이렇게 집권자는 아니어도 섭정하는 실권자가 돼서 한 나라를 다스리는 이러한 사람이 됐다. 물론 이제 이것이 정당한 것이냐 이렇게 따져봤을 때에 이게 뭐 정당하다고 아니할 수 없죠. 어디까지나 나라를 위해서 이분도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그 성과가 좋지는 않았죠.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관계들이 얽혀서, 복잡한 관계는 이제 관의 재성인 비견 겁재가 있죠. 겁재가 이제 비견이나 겁재가 이제 며느리가 되는데, 며느리한테 이제 서로 다투는, 이게 비겁이 있어서 서로 다투는 그 권력을 가지고 다투는 이러한 이제 꼴이 돼서 이렇게 잘 자기 뜻대로 잘 안 돼서 어떻게 나라가 이제 상당히 엉망되는 이런 이제 분위기로 빠지게 되고 해서 했는데, 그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어찌됐든 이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나라를 위해서 최도한 이렇게 애를 써보려고 했지만 잘 되지 않았죠. 어쨌든 이 사주 편관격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렸고, 다음 시간에도 역시 편관격, 편관이 주어져 있는데 아주 이제 힘들게 살아가는 이제 서민 생활을 하게 되는 이런 이제 구조로 또 설명을 한번 해드리죠. 예, 이번 시간에는 이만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